일반인이 개인택시를 하기 전 자격요건을 확인하는데 크게 두 가지, 사전준비, 사후준비로 볼 수 있습니다. 사전준비란 개인택시를 준비하기 전 본인이 알게 모르게 준비가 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절차입니다. 무사고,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일반인도 오 년 이상 무사고 경력이 있으면 가능해졌습니다. 이때 오 년 무사고의 판단은 사고 발생 후 보험 접수 기준이 아닌 경찰서에서 발급받은 운전경력증명서상의 사고 내역 여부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운전경력증명서는 어떻게 확인하느냐? 간단합니다. 검색창에 정부이십사, 정부이십사 로그인, 운전경력증명서 발급 검색, 발급하기 버튼 클릭, 전체 경력 확인, 발급사유 개인택시 양수도, 민원 신청하기, 문서 출력, 문서 확인, 무사고 확인, 법규 위반의 경우에는 과거 삼 년 무산점수 백팔십 점 이하. 예전에는 사업용, 비사업용 운전직, 버스, 택시, 수행기사 등을 종사하면서 각 근무별 삼 년에서 육 년의 무사고의 운전 경력이 필요했습니다. 개인택시 문턱이 낮아지면서 덩달아 면허값이 급격하게 오르고 있는 추세입니다. 다시 돌아와서 공문으로 오 년 플러스 교통안전교육이 있는데요. 교통안전교육은 사후준비에 해당되므로 사후준비에서 다시 소개하겠습니다. 두 번째, 각 도시별 거주 요건. 서울 기준으로 신청일 기준 서울 시내 거주하며 과거 일 년 이상 운전 경력, 일 년 이상 서울시 거주입니다. 세 번째, 결격사유. 검색창에서 개인택시 결격사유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세 개의 달력으로 구분되어 있는데요. 이십 년 이상은 금고 이상의 실형 관련된 내용입니다. 두 번째는 집행유예 관련된 내용입니다. 세 번째, 오 년 이상 운전면허 취소 관련 내용입니다. 여기까지 확인되었다면 사전준비는 끝났습니다. 마치기 전 정리하겠습니다.